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불금이지만 하나도 즐겁지 않은 그런 금요일이죠. 오일팔 연구대생 채널에서 역사 왜곡 발굴 바로잡기라는 코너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유튜브에서 오일팔을 검색을 해서 쳐보십시오. 전부 다 좌익들 영상만 쫙 올라옵니다. 다 조작된 그런 영상들이 선두를 달리는 겁니다. 그것을 보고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오전에 제가 그 제이티비에서 발굴했던 그 유명한 미국 씨아이에이 요원 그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렸었습니다. 그런데 그 정도 가지고는 부족할 것 같아서 차라리 왜곡해서 사적화시킨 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적발해가지고 바로 잡아가는 게 좋을 듯해서 이런 코너를 하나 만든 것입니다. 이 바로잡기는 김동문 기자님의 닉네임이지만 그래도 쓸 용어가 없어서 저도 한번 써보기로 했습니다. 뭐 당연한 일이겠지만 제가 올린 영상은 검색을 해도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바로잡기 일 회로 오일팔 사적 십육 호로 지정된 농성광장 격전지를 찾아봤습니다. 영상 맨 앞에 나오는 그 현장인데 그 타이틀이 죽음의 행진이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육일 아침 여덟 시경에 진압군이 광주 시내로 탱크를 앞세우고 진입한다, 이런 소문이 도는 겁니다, 광주에. 그래서 이을설의 시민군